간호사 친구 한 명 있는데 네.
간호사? 간호사? 드디어 드디어 야, 엄청난 미인이에요?
여성 출연자?
보시면 압니다.
근데 그분은 진짜 찐 카푸어?
네, 카푸어입니다.
아, 우리 그 어여쁜 간호사 카푸어 분은 어디 계세요?
아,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네.
친구야, 뭐하나?
드디어. 오, 어, 어.
어? 어? 어, 제 차례예요?
네, 여기 간호사 친구 여기 있습니다.
아, 음. 아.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시청자 다 나갔다. 우리 여성 카푸어인 줄 알았는데.
아, 여기 엄청난 카푸어가 있습니다.
진짜 엄청나요?
네네.
아, 여러분 뒤로 나가게 하지 마세요. 죄송해요. 저 간호사 저도 이쁜, 이쁜 여성분이 나올 줄 알았는데 일단 나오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여기 주무시고 계셨어요.
아, 밤에 근무하다가. 네, 어.
아, 아 근무했어요?
네, 아, 근무하다 왔습니다.
어, 가시죠 일단.
네, 알겠습니다.
네. 너무 기대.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아, 어, 이제 일단 뒤로 가신 분들 다시 불러 모아야 되니까 일단 간호사는 맞으시고.
아, 어, 아, 네, 네, 아, 아, 네, 간호사 왔습니다.
아, 그럼 병원에 계신 거예요?
아, 저 병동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 친구분이 진짜 강력한 카푸어라고 해서 얘기를 들었는데 일단은 요 테슬라가 모델 Y잖아요.
아, 부끄럽습니다. 네.
가장 인기 많은 전 세계 판매량 일 위. 요거 얼마 주고 사신 거예요?
그때 팔천이백만 원에서 보조금 오백이십 깎고 바퀴 이백오십만 원 무료로 받고, 그다음에 재고차 할인으로 이백오십만 원 받고, 그리고 네, 좀 비쌀 때 샀습니다.
네. 네. 그래도 한창 비쌀 때 사셨구나. 그럼 일단은 실망 안 하시겠죠? 뭐 일시불 아니죠?
아, 일십 아니에요.
아, 이거 몇 개월?
육십 개월입니다. 네.
월 납입금 얼마씩 나가요?
이제 반 정도 내가지고 한 칠십오만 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 실망인데? 반 정도 칠십오만 원?
<laughs>
에이, 그럼 뭐, 뭐 강력하진 않은 것 같은데.
아, 이전에 그때도 전기차 타고 있었는데 그때 할부도 지금 같이 갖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진짜요?
네.
그것도 돈 내고 있고 요것도 내고 있는 거예요?
아, 예, 그렇습니다.
그것도 전부 카드?
그때는 대출이었고 지금은 카드입니다.
네. 카드고?
네.
그럼 그건 얼마씩 나가요?
한 사십이만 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야, 그럼 이거, 그거는 돈만 내고 있고 요거는 또 거기서 새롭게 좀 뽑았고,
네. 그래서 한 백이십에서 삼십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는 거는 또 월세라고 들었거든요.
네, 월세로 살고 있습니다.
야, 용서할게요.
<laughs> 예.
네. 그럼 월세가 또 어느 정도 나가요?
지금 이제 기숙사에서 지원해줘가지고 원래 사십인데 이십 내고 이제 관리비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해서 거의 사십에 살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지금 나가는 것만 한 거의 한 백육십, 백칠십.
이제 기름값까지 해서 이백만 원 정도 나가고 있습니다.
예. 잘하셨어.
네.
잘하셨어. 정말 간호사분이라면은 좀 수입이 궁금하기는 한데 일단은 그건 좀 이따 알아보도록 하고. 어우, 벌써 좀 심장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아, Good. 근데 왜 테슬라를 샀어요?
처음에 전기차를 사게 된 이유가 약간 좀 유지비를 적게 하기 위해서 샀었는데 현대차보다는 외제차로 뽑고 싶어가지고 이번에 네, 수입차로 가야 되겠다.
예. 아, 예. 아, 수입차로 가야 되겠다. 근데 지금 가격 더 적잖아요.
아, 샀을 때 팔천이백이었는데 지금은 육천백만 원 정도에
<laughs> 아니, 근데 나 테슬라는 궁금한 게 왜 이렇게 가격을 오락가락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이유가 뭐예요?
약간 주식 따라가는 것 같습니다.
옷도 테슬라. 왜 이게 어떻게 진짜 테슬람이에요?
아, 테슬라 맞습니다.
아, 제가 테슬라 욕할 때 눈빛이 변하더라고요. 어, 이제 테슬라 욕하면 안 되겠다. 이거 웬만한 종교보다 빡세거든요. 사실 저희가 테슬라 너무 많이 봐서 이제 뭐 사실 좀 지겨운 디자인이긴 하거든요.
아, 그렇긴 한데 아직 발표된 건 아닌데 하이랜드 디자인으로 이제 변경될 예정입니다.
아, 주니퍼.
예, 주니퍼로.
아, 그거 진짜 멋있잖아요.
예, 좀 예쁘긴 한데
그럼 다음 차는 주니퍼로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모델 X로 가보겠습니다.
아, 문 이렇게 열리는 거?
예.
아까 사연 들어보니까 그거 살 형편이 전혀 아니던데 지금 정신이 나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근데 맞아, 확실히 주니퍼 분들 진짜 멋있게 변하더라고요. 눈매랑 이런 것들이. 근데 왜 테슬람에 빠진 거예요?
이십 년도에 주식을 한 주 샀다 보니까 이제 테슬라에 대해서 공부하게 됐고, 제가 이제 처음에 탔던 차가 전기차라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욕심이 생겨서 사게 되었습니다.
네. 네. 아, 그럼 머스크님이 교주님이에요?
하느님입니다, 저한테.
좀 피해야 되겠다. <laughs> 아, 그래도 다른 분들은 이거 다 옵션 돈 주고 내던데 이거 무료로 넣어준 거예요?
이십삼 년도에 차가 안 팔리는 바람에 이때 이제 바퀴 옵션 무료랑 금리가 육 퍼센트대였는데 이제 사 퍼센트대 이벤트에서 사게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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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막 거의 한 달씩밖에 안 하잖아요. 하고 또 바꾸고 또 바꾸고 막.
아, 그러고 나서 이제 가격이 떨어지는 바람에 속이 좀
네. 그래 이럴 때 신도들의 마음은 어때요? 신도들은.
주식으로 보상 받을 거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네.
아, 위험한데. <laughs> 와, 그래도 이 테슬라의 자랑 이거 화이트 옵션 넣었네요.
네.
요거는 돈 주고 하셨어요?
네, 요거는 백이십팔만 원 주고 했습니다.
저 근데 진짜 차주분들한테 궁금한 게 커피 흘리거나 뭐 흘렸을 때 이게 잘 닦여요?
아, 근데 이게 제가 흘려도 봤는데 잘 닦입니다.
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근데 간호사시니까 하면 알코올로 닦고 이러는 거죠. <laughs> 월 수입이 어느 정도 되시는 거예요, 간호사?
더 정확히는 뭐 말씀 못 드리는데 한 삼백 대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삼백 정도, 차랑 월세만 해도 한 이백 정도가 나가요.
예, 이백 정도.
나이가 이십구 세에다가 남는 한 돈 백 정도 남거든요.
그 만 이십구 세입니다. 아, 한 돈 백 정도 남죠.
아, 그걸로 그럼 생활을 하는 거예요?
아, 생활도 하고 저축도 하고 주식도 삽니다.
그러면은 참, 솔직히 좀 친구들하고 좀 놀기도 해야 되고 아직 술도 막 먹고 뭐 해야 될 게 많거든요. 그럼 돈 많이 나가는데 그 남는 돈으로 안 될 것 같은데 전혀?
일단 술, 담배 안 하고 친구도 없는 게 단점이자 장점입니다.
아, 부모님한테서 용돈을 받는 거 아니에요 또?
<laughs> 아, 옷 이거 포인트로 사고 있습니다.
옷도 사야 되고 뭐 이런 거. 모아놓은 재산 어느 정도.
테슬라 한 백 주 조금 안 되게 모았습니다.
그게 그럼 현재 전 재산인 거예요?
일단 아쉽게도 그렇습니다.
그러면 갖고 있는 현금은 거의 없는 거고?
현금은 전혀 없고
그 주식은 뭐 당장 급하다고 빼서 쓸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팔면 돈이니까.
안 팔 거잖아요.
<laughs> 예, 한 이십 년 갖고 갈 겁니다.
예. 그럼 현금 없이 어떻게 생활해요? 저 그래도 좀 통장에 돈이 있어야 나 막 갑자기 위급한 상황에 돈을 쓸 거 아니에요.
일단 이제 대출이 또 있기 때문에
아, 진짜 야수의 심장이네. <laughs> 부모님이 이거 샀을 때 뭘 안 했어요?
하, 한숨을 되게 크게 쉬셨는데 이제 지금은 그러려니 합니다.
예. 여자친구는?
아, 여자친구는 있습니다.
있어요?
아, 있습니다.
역시 카푸어분들이 여자친구를 잘 만들어. 그래도 남는 백만 원에서 그 데이트도 가능한가 봐요.
아, 가능합니다.
아, 그래요? 아, 그럼 더치페이로 하시면 뭐 비싼 데는 이러면 못 가겠네요.
아, 비싼 데는 못 가는데 한강에 편의점 라면 정도는 먹을 수 있습니다.
네. 아, 진짜 진심이에요?
아, 오붓하게.
그럼 만약에 데이트할 돈이 다 떨어졌으면 어떡해요?
그때도 대출이 있기 때문에.
진짜로 이렇게 대출 받아서 쓰고 그랬어요?
아, 카카오 비상금 대출 한두 번 쓰긴 했습니다.
아, 요즘 청년들 대박이다. 어, 이쪽 마크가 좀 다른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하이랜드 출시 전에 제가 마크를 이렇게 바꿔놨습니다.
네.
지금 하이랜드가 그렇게 출시되고 있기 때문에 언...
네. 아, 그런 모양을 좀 따라서.
자, 뭔가 이렇게 전기 소리가 나면서 이제 트렁크가 이렇게 딱 나왔는데, 아, 이쪽에 이불은 왜 갖고 다니는 거예요?
제 여자를 항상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아, 제 여자를? 네. 앉아봐요. 그러면은 제 여자도 어떻게 다 간호사분들끼리 만난 거예요? 어때요?
아, 병동 안에서 만났습니다.
환자?
아, 아, 간호사, 간호사.
아, 간호사 대 간호사?
네.
환자 만난 건 아니죠?
아, 전 전혀 그럴 게
그러니까 친구분은 되게 십구, 이십구 되게 좋아한다 그러더라고요.
저도 십구, 이십구, 삼십구, 사십구 다 좋아합니다.
아, 그래요? 아, 아, 그럼 너무 기대를 했었거든요. 이제 간호사분 나온다고 하면은, 아, 이제 우리도 오랜만에 또 여성 카푸어 찍는구나. 차라리 다른 동료분들을 데리고 나오거나 뭐 이렇게 그런 깊은 생각은 한번 안 해봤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친구가 없어가지고.
아, 친구, 여자친구만 있어요?
네, 친구는 여자친구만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저 친구 소개시켜줄 법도 하잖아요.
여러 번 해줬는데 이제 본인이 못 굴러갔습니다.
네. 아, 진짜요?
아, 아, 차인 것 같습니다.
본인이 다 찼어요?
알지는 않았어.
<laughs> 동료 간호사분들 태웠을 때 반응은 어때요?
여자 간호사분들은 반응이 별로 안 좋았는데 이제 남자 간호사 후배들 환장합니다.
네. 네.
엉덩이 한번 두드립니다.
아, <laughs> 아, 조, 차 좋다고?
이렇게 이쁜 년을. 그렇습니다.
아, 근데 여성 간호사분들은 별 감흥 없고, 근데 남자분들이 열광하는 차랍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실내가, 아, 너무 아쉽다. 실내 화이트 다 이쁘고 막 방석도 잘 깔고 했는데 발판이 잘 미끄러지고 막 그래요. 어때요? 막 그 먼지도 너무 잘 보이고 포집을 아예 못하네.
청소가 쉬우려고 샀는데 아, 보기도 조금 안 좋고 관리하기 힘듭니다.
네, 기다려보세요.
네.
그래서 제가 또 이걸 갖고 왔어요. 또 깔아드리려고 재뻘 발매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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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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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폭신폭신한데?
만져봐요. 폭, 쿠션감. 네, 그리고 이쪽에 돌기도 되게 세게 돼 있어가지고 내릴 때 발 미끄러질 일이 없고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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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바로 밟아도 원상복구 다 돼요. 장거리 운전을 했을 때 발이 진짜 편해요.
아, 저거는 좀 힘들긴 해요.
네. 아, 저 발 아프잖아요.
아,
요건 진짜 여기서 자고 싶을 정도라니까요. <laughs> 이것도 제가 직접 디자인한 건데 호불호가 좀 있긴 하지만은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이걸로 바꿔줄게요.
아, 이쁜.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gasps> 오,
빰빰빠바. 문 열었을 때 이 화사함이 다르죠?
아, 진짜 예쁘네요.
아까랑 아예 다르잖아요. 빼서요, 세차장 같은 데 갔을 때 물로 씻어준 다음에 털기만 하면 끝나요.
아, 아.
거의 지금 침대 위에 바로 올려놓은 야, 이 느낌.
어, 어, 되, 어, 마, 어, 되게 폭신폭신해요.
엑셀 브레이크 한번 밟아봐요. 딱 이렇게 했을 때 왜 발 편한 거 느껴져요? 그리고 일단 이 디자인이 문 열었을 때부터 다르잖아요.
아, 좀 다른.
아, 이거 동료 간호사분들 보면 난리 나요. 어머, 재뻘TV 구독해야겠다.
아, 이제 난리 날 것 같습니다.
그건 아니지. <laughs> 이 매트도 굉장히 인기 많기 때문에 이거 고정 댓글란에 링크 남겨놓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일요일마다 찬송가를 한 번씩 틀거든요.
네.
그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찬, 아, 테슬람 찬송 시간이에요?
아, 차로 틀 수 있습니다.
아, <laughs> 그래요? 보여줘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찬송 시간. 어제 뭐가 시작되나요? 이제 예배 시작이에요?
아, 이제 찬송가 시작입니다.
아, 시작이에요?
아, 시작입니다.
강 같은 평화.
화성 가자!
아, 이거, 이거, 이거.
화성 갈 거니까!
<laughs> 테슬람이시여. 테슬람이시여.
오! 오!
주여.
이번 주 주말에 시간 되시면 그 테슬람 예배당 한번 가시겠습니까?
네. 무서운 사람이네, 이거.
아, 근데 그 제보를 해줬잖아요.
네네.
이 친구가 아까 얘기 듣기로도 지금 있는 돈을 거의 차에 다 쓰거든요. 월세까지 내고 되면은 여자친구도 있고 백 갖다 생활이 힘들어요. 주변 친구가 또 얘기해 줄 게 있다면서요.
네, 일단은 친구가 씀씀이가 좀 커가지고 돈을 생각 없이 씁니다.
네.
얼리 어답터여가지고 또 핸드폰도 이번에 신형 나온 거 바로 샀어요.
네. 네.
이렇게.
그 남는 백 있, 있으면 그 한, 한 두어 달 모아서 또 이거 사는 거예요?
이것도 할부로 또 사가지고 이 친구가 예.
<laughs> 네. 돈이 없고 모아둔 돈이 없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생활을 해요, 그럼 진짜?
일 층 편의점 가서 라면 먹습니다.
근데 진심이에요, 친구분?
진짜 라면을 종류별로 그래가지고 돌려서 먹어요, 이 친구가.
아, 진짜요?
예, 예, 예.
진심으로?
종류 한 개만 먹으면 또 질리니까 보니까 되게 다양하게 사놓고 먹더라고요.
네. 아.
아. 뭐 이 친구가 술은 못 먹어서 술은 먹지는 않고 국밥 먹거나 비싼 거를 얘가 잘 못 먹습니다.
네.
아, 그리고 얘가 여자친구가 있어서 미래를 그려야 되는데 어, 씀씀이가 좀 크다 보니까는
네. 네.
테슬라가 저축입니다, 여러분. 다 언젠가 화성 갑니다.
왜 본인은 여자친구 없을까요?
아, 저요 좀
네, 왜 카푸어분들은 항상 여자친구가 있고.
아, 저
아, 오랜만에 또 모델 Y를 타보는데 모델 쓰리가 하이랜드 넘어가면서 진짜 승차감이 좋아졌잖아요. 그래도 이게 판매량 일 위잖아요, 전 세계에.
그렇죠.
야, 전 세계에 테슬람이 얼마나 많은 거야. 야, 이 가속감!
오, 오, 제가 뒤에는 처음 타보는데 확실히 남이 태워주니까 빠르네요.
오! 네. 아, 그리고 이게 좀 그 멀미 가속이잖아요. 이거 아시죠?
아, 맞습니다. 어우.
멀미가 제일 많이 나는 게 전기 택시 탔을 때 있잖아요. 맞아요. 운전자는 괜찮은데 이제 요게 이제 좀 전기차 탈 때 이제 조수석이나 뒷좌석 타신 분들이 살짝 불편할 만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자, 아까 우리 지브이 칠십 탔었잖아요. 지브이 칠십 찾으면 어때요? 두 개 비교해보니까.
아, 확실히 전기차가 좀 썩었네요.
<laughs>
흔들 때 몸을 같이 흔들어 주시면 괜찮아집니다.
네. 아, 같이 흔들어줘야 돼요?
아, 같이 이렇게 흔들어 주면은 차와 일심동체가 돼버리면, 아, 그러면
아. 네. 네. 어, 여자친구분은 이거 승차감 뭐라 그래요?
아, 항상 한숨 쉽니다.
안 쏘셔요?
제가 뒤에를 안 타봐가지고 아, 힘드네요.
예, 지금 거의 지금 난리 나나요?
<laughs>
<laughs> 요 차를 살 때 또 따로 고민했던 차는 없었어요?
비슷한 가격대로 아이포?
아,
이제 약간 좀 할인할 때 사면 비슷한 가격에 또 살 수 있었는데 그 딜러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네.
시대에 머물러 있는 차를 살 것이냐, 오티에이 업데이트로 이제 계속 업그레이드 되는 차를 살 것이냐. 그래서 이제 테슬라로.
아, 근데 이 가격이면 지브이 칠십 살 수도 있잖아요.
외제차도 한번 젊었을 때 타보고 저렴한 유지비에 이제 외제차를 타기 위해서.
그러면 그 지브이 칠십 타는 그 친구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아, 그렇게 그때 테슬라 사라고 꼬셨는데 그 시대에 머물러 있겠다고.
예. 아, <laughs>
저는 먼저 화성 가겠습니다.
어, 지브이 칠십 반박해야죠.
아직 그 기름차가 저물지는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리고 요즘에 또 이제 뉴스들이 전기차 뉴스들 많이 나오면서 살짝 불안감도 있잖아요. 테슬람 종교에서는 이렇게 어떻게 뭐 얘기가 없나요?
제가 해명을 많이 하고 다녔습니다.
네. 어.
제가 왜 <laughs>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 저 옆 동네에서 났던 사고였는데
<laughs> 네. 아, 진짜요? 네네. 아, 뭐라고 해명했어요? 일요일날 시간 되시냐고?
테슬라는 안전하다.
안전하다.
또 지브이 칠십이 또 안전하다고 뉴스 기사에 나오더라고요.
네.
예.
<laughs> 모델 Y 대 지브이 칠십.
일단 태-, 전기차는 터집니다. 불날 수가 있어가지고 전기차 불나잖아요.
아. <laughs>
내연차도 불납니다. 꼭.
일단 지브이 칠십과 모델 Y가 가격선이 겹쳐요. 겹치기 때문에 와, 각자 이렇게 좀 주자가 나왔는데 이 차 근데 판매량 일 위잖아요.
네,
뭐가 이렇게 좋고 별로예요?
제 디자인이 첫 번째로 마음에 들었고, 두 번째는 전기차다 보니까 가속력, 저렴한 유지비.
네. 네.
네.
아, 그렇죠. 그런 게 좀 지브이칠십하고 비교하면 엄청 저, 유지비 저렴하죠.
아, 많이 저렴한. 세금도 십삼만 원에 기름도 많이 써야 월 한 십만 원 정도.
아, 전기값?
저도 기대를 못했던 부분인데 이제 음향도 되게 좋더라고요. 기본 모델인데.
네.
좀 어때요? 차이가 어때요? 바로바로 타보셨을 때?
지브이칠십이 더 낫죠. 아.
단점은 그냥 그 말대로 승차감이고, 인식도 요즘 많이 안 좋은 것도 있고.
네.
아, 예, 예.
아, 전기차 인식? 그 여자친구랑 좀 미래를 또 그려야 되잖아요. 사실 근데 주식 좀 모아놨다고 그게 막 결혼 자금이 되는 건 아니고 당장 결혼 생각은 없는 거죠?
아, 예. 향후 한 이, 삼 년 이내에 이제 하려고는 하고 있는데 이제 좀 현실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아, 어떤 현실이요?
금액적인 부분이 제일 크고, 제가 아직 어디 살지를 정확히 못 정해가지고
네. 그럼 이, 삼 년 안에 지금 테슬라 주식이 엄청 오를 거란 그런 희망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걸 믿어보고 있고, 그 다음에 그게 잘 오르면 더 빨리 결혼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자친구는 제 차주님 전 재산이 그 주식에 몰빵되어 있는 걸 알아요?
<laughs> 지금 알고 있고 같이 이제 조금씩 이제 여자친구도 모아가고 있습니다.
네. 아, 주식을요?
예.
아, 현금 없는 거에 대해서 뭐라 안 해요?
그거는 이제 미래에 다시 또 열심히 일하면 되기 때문에, 원화 채굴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걱정 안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본인만 걱정 안 하는 거예요? 여자친구는 걱정 안 하는데 뭐예요?
아마 사방에서 걱정하고 있을 것 같긴 한데 이제 남자는 또 용기 아니겠습니까?
네. 지브이칠십 차주님은 이렇게 살 수 있어요?
뭐라 해야 돼?
이렇게 백만 원으로 라면 먹고?
어, 이렇게는 살기 싫습니다.
아. <laughs> 네.
반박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이제 그게 배고프게 또 살아봐야 나중에 이제 내가 이뤄냈을 때 감격스러운 인생을 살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언젠가 그날이 올 거라고 믿습니다.
차 유지비 백만 원만 줄여서 그 백만 원씩만 저금해도 현찰로 그래도 이, 삼 년 모으면 그래도 삼천만 원 모으잖아요.
아마 주식이 올라가는 속도가 더 빠를 겁니다.
아, 저런 분, 아, 저런 분들은 얘기하기 쉽지 않지. 테슬라는 빡 장난 아니긴 하다.
오늘 되게 재밌게 촬영했고, 이제 제가 좀 너무 카푸어로 보였을 수도 있겠지만 오 년 이제 십 년 뒤에 이제 주식이 또 대박 나가지고 <laughs> 그때는 이제 모델 X를 타고 촬영 한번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야, 차는 일시불로 살 거 아니면 사면 안 돼.
니는 여자친구 없잖아.
아, 화장실 좀 배가 아파가지고.